자, 아레나 샤베상어를 이용한 공속덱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률이 엄청나게 좋고 지금 현재 아레나 상위권에서도 거의 다 먹히는 조합 같아서, 자, 세팅을 알려드리면 휘낭시에 같은 경우에는 all cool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공속 같은 경우에는 망토는 흑당맛 쿠키랑 크림 유니콘한테 공속이 적용되면 됩니다. 흑당은 all 라지. 공속 같은 경우에는 망토 보물이랑 쓸 때 흑당은 오 점 삼 퍼센트 이상 되면은 스킬 쓸 때 여덟 발에서 아홉 발로 한 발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서 맞출 때 오 점 삼 퍼센트 이상 맞춘다 그렇게 생각해서 세팅해 주시면 좋고, 피감 좀 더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클레어 같은 경우에는 피감 높게, 그 다음 쿨 타임은 저는 쿨이 부족해서 저는 팔 퍼센트 근처 안 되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피감만 신경 좀 더 써주고 얘는 그냥 가능한 대로 최대한 해주시면 됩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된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된다 못 쓴다가 아니라 피감 신경 쓰고, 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 그거 알아주시고, 샤베상어 또한 마찬가지 피감이랑 쿨 이렇게 세팅해 주시는데 쿨 타임이 아마 부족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최대한 따라가려고 쿨 주면 좋을 것 같아요. 피감 사십사 퍼센트인데 어느 정도 잘 버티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자, 크림 유니콘이 좀 중요한데 얘는 당연히 망토 보물 받아야 되니까 공격 속도가 팀 내 두 번째 안에, 쿨 타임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피감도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이거 크림 유니콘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 네 개에다가 쿨 섞어서 쿨 더 높게 세팅해서 쓰는 분도 있다는 점, 이게 무조건 정답이 아니라는 점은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세팅 이용한 덱 가보도록 할게요. 저 덱은 어느 덱한테 들어가냐면 이런 덱한테 들어갑니다. 전투력이 백오십만 미만, 딱 봐도 가운데 클로티드가 있을 것 같고 낮은 덱들, 요런 덱 위주로 들어갑니다. 여기 모노클이나 증표나 깃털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다 들어가고, 또한 공속 덱 있을 때 다 들어가면 됩니다. 백육십만 이하도 다 들어갈 건데 백칠십만이 넘어가는 덱들은 네, 요 덱을 이용해서 가면 됩니다. 네, 요 덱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얘도 all cool, 땅도 all 라지 똑같죠? 저거랑. 여기서 아포가토가 all 라지, 에클레어는 all cool, 요거 토벌에 쓰는 거 그대로 가져왔고, 크림 유니콘은 아까 그 세팅이랑 똑같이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휘낭시에 버프가 흑당한테 가야 돼요. 얘 둘 다 라지기 때문에 여기서 전투력이 높은 게 아닙니다. 댓글 보니까 러너님, 왜 저는 흑당이 전투력이 아포보다 높은데 왜 얘 버프가 얘한테 안 가나요? 전투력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공격력이 높은 사람한테 휘낭 버프가 가는 거예요. 이 공격력 있죠? 요거, 요걸 보셔야 돼요. 이 공격력이 이 아포가토의 공격력보다 높아야 휘낭시에 버프가 받는 거라 그거 체크해 주셔서 요 덱 세팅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백육십만 이하기 때문에 일단 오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 일단 요거 가볼게요. 상대방분들이 다 워낙 다 강한 분들이라.
도망쳐 보시죠.
자, 쭉쭉. 그리고 여러분들 뱀파이어가 요새 좀 많이 힘을 잃었어요. 그 이유가 크림 유니콘이 워낙, 야, 뭐야, 순식간에 누운 거 보셨나요? 너무 좋네요. 백육십만 이하에서 이렇게. 와, 퍼펙으로 너무 좋은데요 이거? 자, 백육십만 이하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상대 뱀파가 있는 덱들은 요새 크림 유니콘이 정말 너무 단단하고 죽지도 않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자, 백오십만이네요. 그러면 백육십만 이하니까 네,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상대방 분 오 등 분이시고, 자, 상대 클로티드 있는 덱. 자, 그 아포가토 덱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아, 클로티드 덱이 아포가토 덱을 되게 잘 막아요.
모조리
그래서 지는 경우가 여러분들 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야, 이거 덱 쓰면은 확실하게 이기네요. 아, 상대가 클로티드가 있어도 이렇게 이기는 그림이 나온다.
목마르다고.
자, 깔끔하게 이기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얘는 장점이 그 전투력이 상대가 어떤 보물을 쓰던 간에 어, 망토, 아, 망토, 그 다음에 증표, 네, 그 모노클, 네, 이런 거 쓰, 깃털 이렇게 쓰던 간에 전투력만 보고 들어가면 됩니다. 물론 공속덱은 전투력 안 보고 전부 다 들어가고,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쫙쫙 때려주고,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야, 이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앞만 봐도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이게 맨 처음 이 덱 자체가 스펙이 이제 저보다 많이 그 더 낮게 세팅되어 있는 분들도 이 덱 하나로 지금 엄청나게 높은 승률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봐도 진짜 좋네 이건.
들이 생각나는 순간이네요. 모조리
야, 이거 아주 유용하게.
시작할게.
샤벨상어가 여러분들 얘는 죽지 않아요. 왜냐, 상대가 투탱커인 조합일 때는 샤벨상어만큼 되게 효율적으로 딜 넣을 수 있는 쿠키가 많이 없고, 잊을만 하면은 나옵니다. 앞에 탱커가 세면 셀수록 되게 유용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지냐? 이거 좀 위험한데? 어, 이거 어떻게 될까?
제 명령입니다.
야, 이건 조금 야, 이건 좀 애매하게 졌다. 이거 되게 아슬아슬하게 좀 졌네요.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아, 이거 좀 아쉽게 졌다. 야, 아까 와베가 좀 일찍 죽고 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요건 이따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요 덱으로 일단 막히는 덱 상성도 좀 파악해 볼 겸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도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에클레어.
연구가 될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이 쓰는 덱도 뭐 완벽하게 세팅은 해놓은 게 아니에요. 다른 덱도 하다가 어, 좀 해놓은 거긴 해서
연구가 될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요건 또 이겼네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야, 앞에 와베가 좀 안 죽고 그러면은 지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전투력 백이십만. 이번에는 투탱 덱이네요. 보통 이일이 덱한테 지금 이 덱을 들어가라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이일 덱한테도 좋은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인도 빛이 인도하실
야, 일 등분.
시작할게.
자, 일 등 덱에 일 등 덱도 뚫어버리는지 이거 관전 포인트네요.
위대한 연구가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자, 이거 뚫어버릴까 과연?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부활이 일어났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어우. 자, 과연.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야, 근데 확실히 제가 느낀 게 있는 게 에클레어 쿨 중요하긴 하네요. 저도 높게 엄청, 엄청 높게 세팅을 못했지만 에클레어가 스킬 먼저 써가지고 상대를 녹이냐 안 녹이냐도 승부에서 좀 많이 결정될 것 같네요. 야, 이것도 일 등 덱도 뚫어내는 그런 조합. 자, 공속 덱 상대로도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주 좋아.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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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야, 좋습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확실히 좋아요.
위대한 연구가 될
공속덱 상대로도 그냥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네요. 이일이 공속덱 상대 스펙 엄청나게 좋죠. 자, 이분하고도 가보겠습니다. 공속덱 그냥 다 잡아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 쫙, 쫙, 쫙.
시작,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과연 어떻게 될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 클로티드 덱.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정신없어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확실히 흑당이 메인 딜러로 진짜 엄청나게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목마르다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정말 이거 에클레어 쿨도 중요하다. 먼저 터트려가지고 에클레어 보호막이 나한테
목마르다고
퍼레이드를
씌워지냐 안 씌워지냐 이것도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습니다.
인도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공속덱도 잡아내는 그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덱 너무 좋은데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여러가지 써봤지만 얘 하나는 지금 상성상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리뷰는 자, 이 덱 적극 추천합니다. 다크 카카오나 뭐 다른 레전드 고대 슈퍼 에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좀만 신경 써도 세팅은 가능할 것 같고, 크림 유니콘은 여러분들 삼성, 이성, 일성도 쓰입니다. 승급이 낮더라도 여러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세팅에서 제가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는 에클레어 쿨이 상대보다 좀 빠르면은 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샤베상어도 뭐 쿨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샤베상어 이용한 공속덱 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